안녕하세요. 바르고 정직한 옳은안경 안경사 이용환입니다. 오늘은 피로감소 렌즈와 누진다초 점렌즈가 녹내장 환자에게 왜 도움이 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녹내장은 단순히 안압이 높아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. 눈 속의 방수가 얼마나 원활히 순환되는가, 그리고 자율신경계가 얼마나 균형을 이루고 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근거리 작업이 많거나 조절력이 약한 분들은 눈이 과도하게 긴장하면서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방수 생성이 늘어나 안압 변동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이때 피로감소 렌즈나 누진다초 점 렌즈는 과도한 조절 반응을 줄여 섬모체근의 부담을 덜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줍니다. 결과적으로 방수의 생성과 유출이 조화되어 안압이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되죠. 즉, 녹내장 환자에게 올바른 안경 착용은 단순한 시력 교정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. 눈의 피로를 줄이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도와 안압 안정화에 기여함으로써 녹내장 치료와 진행 억제에도 유의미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눈 건강 지킴이 옳은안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